낮부터 다시 장맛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장마전선의 북상으로 이번에도 많은 비를 뿌리겠습니다. 내일까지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의 예상 강수량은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입니다. 특히 밤까지 충남 서해안 지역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최대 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앞서 지난 주말 동안 최대 이백 밀리미터에 이르는 많은 비가 쏟아진 부여와 보령, 청양 등에서는 배수로 정비와 시설물 관리에 더 유의해야 합니다. 특히 계속된 비로 지반이 약해진 만큼 집중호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산사태 예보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 백 밀리미터 이상 혹은 연속되는 비의 양이 이백 밀리미터 이상이면 어, 어느 곳에서든 산사태가 발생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번 장맛비는 모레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다 주 후반부터 다시 이어지겠습니다.
충남권에는 시간당 십 밀리미터 내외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북태평양 고기압의 발달 여부와 정체전선 위치에 따라 장맛비와 무더위가 번갈아 찾아오며 날씨 변화가 잦은 만큼 수시로 기상정보를 확인해야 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한솔입니다.